안녕하세요. 키다리성형외과 김현철입니다. 네, 이분은 어, 저에게 오 개월 전에 안면거상수술 하셨는데요. 육십 대 초반 프로 라틴 댄스 강사십니다. 볼처짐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볼처짐은 뭐냐? 피부가 처진 거하고 볼처짐하고 조금 개념이 다른데요. 피부가 처진 것은 얼굴에 피부가 늘어지는 걸 말하잖아요. 근데 볼처짐은 그거하고는 조금 다르게 중안면부에 인디언 주름하고 팔자주름 사이에 있는 삼각주 모양의 살이 있어요. 이게 볼살이라고 그러는데 이게가 처지면 그걸 볼처짐이랍니다. 그럼 어떤 현상이 생기냐? 이렇게 인디언 주름과 팔자주름 요 사이에 있는 요 삼각주 모양이 처지면 여기가 우선 먼저 처져 내려오니까 얼굴이 네모지겠죠. 팔자주름이 처져 내려오면 팔자주름이 각도가 이렇게 됐던 게 젊을 땐 이렇게 내려오면서 입꼬리가 처지겠죠. 인디언 주름도 이렇게 됐던 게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얼굴이 중안면부가 늘어진 겁니다. 그래서 볼처짐의 해결책은 뭐냐? 결국 중안면 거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안면 거상 수술 이제 하셨는데 하실 때 스마스만 바깥쪽에 당기는 게 아니고 조금 더 멀리 골막 박리를 해서 여기까지 박리를 해서 심부분을 당기고 입꼬리 근육 당기고 그 다음에 팔자주름 골막 당겨서 올려주면 요 근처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는 앞볼 융기가 생겨요. 볼처짐은 본래 여기 늘어져 있던 게 요 코 옆에가 볼록 튀어나온 앞볼 융기가 생겼으면 볼처짐 해결이 잘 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 어떤 좋은 점이 있냐면은 가운데 부분에 얼굴이 전부 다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얼굴이 앞볼이 튀어나오면서 얼굴이 십자 모양으로 윤곽이 예쁘게 생깁니다. 그래서 얼굴이 작아 보여요. 넓어진 얼굴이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목에 노화가 오면은 턱과 경부가 만나는 이 선이 둔각이 됩니다. 두꺼비 턱처럼 됐다고 그러죠. 그게 이제 나이 든 사람의 특징이죠. 그리고 앞은 어떻게 되냐면 앞에는 이렇게 세로 주름이 생겨요. 그걸 해결하는 방법은 안면 거상 수술할 때 이렇게 뒤쪽으로 절개해서 뒤에서 잡아 당겨서 광경 근육을 잡아 당겨주면 뒤쪽에서는 당겨질 거 아닙니까? 이렇게. 앞쪽은 어떻게 하냐? 앞쪽은 이쪽 조금 절개해서 세로로 이렇게 내려온 광경 근육을 잡아서 이, 이것도 앞쪽에서 이렇게 묶어줘요. 콜셋 묶는 거, 묶는다고 해서 콜셋 경부거상이라고 그러는데 그걸 하면 앞에서 광경 근육 묶어주고 뒤에서 광경 근육을 펴주니까 광경 근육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펴지는 역할이 됩니다. 그렇게 됨으로 인해서 목에 주름이 없어지고 여기가 타이트해지면서 이 선이 깊어지는 겁니다. 누구는 안면 거상 위에서 당겨주면 이거 목 주름 다 없어지, 처진 거 없어질 거 아니냐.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목은 이 방향으로 당기고 이 방향으로 당겨서 이렇게 이 턱의 라인 방향으로 수평 방향으로 당겨줘야지 효과가 있지, 이렇게 당겨버리면 이 라인이 오히려 더 들어갔던 게 일어서면서 두꺼비 턱이 심해져요. 그래서 목을 당기는 방향과 안면을 당기는 방향은 좀 다르다. 얼굴 안면 쪽에서는 위로 당기지만 목 쪽으로 오면 점점 점점 점 뒤로 당겨지게 되는 거죠. 귀를 중심으로 이렇게 당기고 이렇게 당기니까 이렇게 Y자 모양으로 당겨지잖아요. 그렇게 당겨지면 이게 칼귀가 안 생기는 겁니다. 근데 이걸 얼굴 쪽도 위로 당기고 뒤쪽도 위로 당기면 요 가운데 조직이 이렇게 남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생기면. 그러면 칼귀가 생겨요. 그래서 칼귀가 생겼다 그러면은 당기는 방향이 조금 잘못됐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이상 키다리성형외과 김현철이었습니다.